방문을 하게 되자. 네, 그래서 가리봉동에, 네, 주로 같이 방문을 하고 있는 길입니다. 여기는 가리봉 삼거리 6월 9일. 네. 네.
머리 조심해요. 저분들 머리
들어가세요. 네, 오늘 최미자 할머님이 이렇게 방문을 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동포 단체장들부터 해가지고.
회장님 식사는
아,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네, 네.
식사는 했어요?
네.
일단 앉으세요.
좀 앉으세요. 좀 앉으세요.
네.
좀 앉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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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서 얘기하세요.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앉으세요, 할머니.
앉으세요. 앉으세요. 네. 그리고 앉으세요. 앉아서 얘기하세요.
제가 저번에 할머니 사연을 듣고요. 동포사회에서 우리 각 단체장님도 오늘 할머니 하나 만나 뵈려고 도와드리려고 왔어요. 그래 저번에 우리가 회의를 동포단체에서 회의를 진행해서 단체에서 모금을 했는데 한 개 단체 100만 원 했는데 생각밖에 동포들이 할머니한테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추가 후원금이 더 들어왔어요. 전국 동포 총연합회에서 200만 원, 100만 원 또 더 해가지고 200만 원 더 추가를 했고, 그 다음에 한마음 또 뭐 연합, 또 뭐 연합회에서 또 추가로 해가지고 총 310만 원가 총 금액이 얼마 나왔는지 알아요? 모금했는지 810만 원 모금이 됐어요. 원래 500만 원까지 하려는데 할머니 어려운 거 알고 추가로 회원들이 동조심을 해서 모금이 더 모으게 됐어요. 그러니까 할머니 당분간에 저기 방금 저기 김봉규 회장님이가 할머니 차후에 집세 부담금 좀 덜어주려고 모금 더 들은 거 할머니한테 드린다고 방금 그 전국동포 총회장 김어림 회장님이 100만 원 또 추가를 저한테 줬어요. 그러니까 할머니한테 오늘 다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할머니, 그리고 또 한국 사회에서요, 할머니 사연을 듣고 전 그 구로구 의장님이, 예, 한국 사회에서도 이렇게
건강하십시오.
고마워요.
할머니한테 관심을 둬서 오셨어요. 한국 사회에서도 관심 갖고 우리 동포들도 할머니 그냥 이렇게 어려운 거 보고 그냥 있을 수 없어서 할머니는 외롭지 않을 거예요. 힘내고 기운 차리세요.
내 고국
예, 건강 빨리 잘 찾으십시오.
안 버리죠.
아유, 그런 게 없습니다. 다 우리 다, 예? 다 한 고향 한 가지인데, 예.
내가 고국으로 온데 60년 걸렸어요. 60년 만에 겨우 문이 들려 왔는데 또 10년은 또 불법 체류. 그 나이 70이 넘어갔어. 내가 불법 체류 안 하면 그때는 팔팔했잖아. 나 지금도 안 다치면 누구보다 나를 60대로 봐요.
1년 나간의 사람이 완전히 배만 났고 이렇게 앉아 있어서 어떻게.
아니, 괜찮아요.
네.
어머니 이제 힘내시고요. 이 여러 단체들도 이래 다. 예.
우리 어떤 단체에서 오셨는가 한 분 한 분 소개해 드릴게요.
예, 예.
예, 여기는 전국 동포 총연합회 김호림 총회장님 오셨고요. 예, 그 다음에 중국 동포 한마음 연합총회 김봉규 회장님 오셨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재한동포 애심 간병인 연합회 김관용 회장님 오셨고요.
고마워.
예, 그 다음에
안녕하세요.
고마워, 고마워.
중국 동포 연합 중앙회 봉사회 김영호 회장님 오셨고요.
예, 저번에도 한번 왔댔습니다.
예, 쟤는 소개 안 하도 아시겠잖아요.
<laughs> 회장님.
그리고 예, 그리고요, 할머니, 예, 저 한국 사회에서 우리 동포 사회는 알고 관심을 주셔서 그 전 구로구 의회 의장님 오셨어요.
친오빠, 오빠.
박동웅 의장님.
나 고마워. 부모도 생기고 형제도 생겼어. 행복해.
예, 힘내세요.
그리고 할머니 저번에 집세, 할머니 집세 300만 원,
힘내세요. 들어봐요. 아니, 예, 얘기
다 해줬어.
할머니 요거 총 금액이 저게 공과금 다 해가지고 303만 2,840원인데 집주인님이 할머니 어려운 거 말씀 듣고 자네 그 3만 얼마를 그 꼬리를 그 감면하고 300만 원 입금 그 자리에서 입금했잖아요, 할머니.
들어봐요. 예, 장부 들어봐요.
그리고 의료보험비가 120만 8,550원 제가 납부해 드렸어요. 현재 할머니 의료보험이 되살렸어요.
나 살았어.
예, 의료보험 이제 해가지고 문자 들어왔을 거예요, 할머니한테.
예.
그거 되살렸고, 그리고 이제 보니까 모금도 동포사회에서 하다 보니까 전국 동포 총회장 김어림 회장님도 관심을 많이 갖고, 우리 한마음 연합총회에서도 또 추가로 또 200 얼마 더 해가지고 300 얼마, 200 얼마, 우리 100만, 100만 해가지고 총 820만 원이 모금이 모아졌어, 할머니한테. 그러니까 할머니 이제 당분간은 집세, 저번에 집주인도 그러더라고요. 뭐 차후에 6월 이후에는 집세를 어떻게 하겠나 저한테 질문을 하더라. 그래. 아, 이것도 쟤도 <laughs> 좀 난감한 부분이 있더라. 그런데 생각밖에 오늘 오니까 진짜 한마음 협회에서도 진짜 관심을 회원들이 할머니 어려운 상황을 보고 관심을 주고 이렇게 추가적으로 모금하니까 저 우리가 모두가 다 기뻐하고 좀 할머니한테 도움 줬으니까 너무나 고맙고 감사합니다.
그분도 고생하셨어.
자, 우리 박수.
우리 박수.
그리고 우리
은혜를 내가 어떻게 갚을게.
한 분씩 한 말씀 하세요. 예.
건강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응.
예.
건강하세요.
예.
할머니 다 가족 같은 사람들이 많으니까 건강하십시오.
혼자 아니잖아.
예?
나 다시 태어났어요. 저분이 나를 태어나게, 내 저분이 안 했으면 죽었어. 내가 극단 선택까지 한 사람이에요. 살아서 가치도 없고 대한민국에서도 나를 안 받아주고.
그러니까 할머니, 이 그래도 따뜻한 정을 가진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사람.
예?
왜?
걱정 마시고 힘내시고, 예?
아직도 많아요. 우리 동포들 한국에 80만 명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리고
예?
힘내시고 또 자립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구로구 한국 사회에서 우리 동포 애로사항에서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오셨으니까 박동훈 의장님, 전 의장님 한 말씀 좀 하시고.
예, 아무튼 뭐 힘내시고요.
고마워요.
힘내시고 또 주변에 이렇게 좋은 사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저희들도 같이 관심 갖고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은혜를
힘내시고.
어떻게 나를
이름이 다 적을 수 있어요.
예.
이렇게 사랑이란 거 못 받고 살아.
네, 이 단체 복입니다.
예, 할머니
예.
너무 황홀해.
그, 예?
이거 100만 원 현찰 추가로 더 드리는 거예요.
예.
모금회예요.
어떻게 감사해서.
다 고향도 또 그런 취재, 군수라 했고.
예.
저는 화령입니다.
나 고아를 찾았어.
예.
회장님 한 말.
어이, 뭐 건강하십시오, 할머니.
한 말씀, 한 말씀 하세요.
응?
예, 저희들도 <laughs> 돕고 이렇게 건강하십시오.
이분이 간병인 협회 총연합회 회장이에요.
건강하셔야 되니까. 전에 한번 통화를 한번 하셨는데, 예,
그러세요.
예.
예, 예.
많이 도와주십시오.
<laughs> 아, 예,
할머니
제가 뭐
예.
도와드릴 거예요.
간병 다닌 거 그게 다 뭐 기록이 있을 거예요. 예. 이거 다칠 때도 응?
아, 예.
예, 수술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예.
섬망이고 치매고 아시잖아.
수술은
네.
지금 할머니 그래도 이렇게 저기 하니까 기쁘죠?
막
처음에는 나 혼자인 줄 아셨다 그러는데.
행복해.
<laughs>
행복해. 죽어도 여한이 없어.
아유, 그래요.
아니 여기가 여기
그러면 오늘은 화이팅 해도 되죠? 화이팅!
응.
여기 좀 잡아봐.
화이팅!
화이팅!
예.
예.
우리 다 같이 막 화이팅 한번 하시고.
자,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화이팅.
최미자 할머니 건강을 위하여 하면서 파이팅 합시다 하시다. 최미자 할머니 건강을 위하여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